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숫자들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. 그중 대표적인 숫자가 칠, 십이, 사십입니다. 먼저 칠은 완전함과 하나님의 창조를 상징합니다. 하나님께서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습니다. 일곱 교회, 일곱 나팔, 일곱 인 등 요한계시록에도 자주 등장하지요. 칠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충만함을 보여줍니다. 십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. 이스라엘은 십이 지파로 구성되었고 예수님은 십이 제자를 세우셨습니다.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에도 십이 문, 십이 기초석이 등장합니다. 십이는 하나님의 백성과 공동체의 온전한 수를 상징합니다. 사십은 시험과 준비의 시간을 뜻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냈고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했으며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셨습니다. 사십은 고난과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준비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. 성경 속 숫자는 단순한 수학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은 상징입니다. 칠은 완전함, 십이는 하나님의 백성, 사십은 시험과 준비. 이 세 숫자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과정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